선생님은 지금 어, 경희대학에서 박사과정을 국문학으로 하고 계세요. 그리고 아기 때 이미 완창 발표를 했고 요새 예능 프로에 나, 아, 예능이 아니라 오디션 프로에 나와서도 상 받고 그러는데 저는 그쪽은 잘 모르고요. 전통 판소리를 굉장히 열심히 하는 후배입니다. 그래서 오늘 적벽가 무대를 준비했는데요.
나오시려면 나오시던지 좀. 아, 제가 좀 자리를 여기서 좀 잡으려고 하는데 여기서 좀 살짝만 좀 가주세요.
아, 정말 이렇게 제가 꿈꿨던 컨셉은 문을 닫고 아늑하게 우리들끼리 판소리였는데 내년에는 더 확대해서 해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요 앞으로.
아, 전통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정말 계셔서 신이 나네요.
이 안에 들어가면 안 돼요. 다 이렇게 해가지고 맞, 맞춰놨으니까 여기서는 여기서는 괜찮은데 다 이렇게 찍고 있으니까 안에 들, 이 안에.
우리 김주리 선생님하고
김주리입니다.
예쁘다!
네. 교수님 이렇게 사람이 많이 올 줄 알았으면 집을 좀 큰 집을 빌릴 걸 그랬어요.
글쎄 말이에요.
그렇죠? <laughs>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소리는 적벽가 소리인데요. 적벽가 소리는 참 어려워요. 저도 판소리 오바탕 중에서 가장 마지막에 배운 소리인데 이 관객 여러분의 추임새가 있어야지 적벽가 소리 정말 잘 해낼 수 있거든요. 추임새 한번 해볼까요? 자, 얼씨구!
얼씨구!
좋다!
좋다!
잘한다! 잘한다! 지금 제 목, 제 목청보다 조금 더 작은 것 같거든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얼씨구! 얼씨구! 좋다! 좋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추임새를 잘하는 사람 보고 추임새 명창이라고 하는데 오늘 추임새 명창이 좀 많이 많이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적벽가 중에서는 군사 서름 대목이라고 전쟁에 참, 참여한 이 군사들의 애환을 담은 소리 대목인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군사들의 승리하여 주력을 쟁취하고 노래 불러 춤도 추고 서름 개어 고가는 놈 이야기로 하하 웃는 놈 투전하다가 다투는 놈 진취 중에 토하는 놈 반취 중어 욕하는 놈 참에 지쳐 서서 자다 창끝 이놈 저천만은 군병중어 경로집 장의 물이라 장하의 군사 전립거사
예.
마라태원도와 건물 터진 듯이 울음을 낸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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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음을 우니. 이런 다시 울음으니 아나예 승상은 지금 대군을 거나리고 천리 전장을 나오시어 승부가 미결되어 천하대사를 바라는디 왜 이놈 요망스럽게 울음을 노느냐. 이리 오너라. 술이나 먹고 놀자. 적은 사이연하여 왈 이 말도 옳다마는 나의 서름을 들어봐라. 호당상
제.
학발양친 해별 헌지가
어이. 어이.
몇 날이나 되며
아.
생하시고 모해여 유가시
제, 얼씨구.
역복
얼씨구. 아.
망극이로나 화목하던 전리곤당 규중응한 처자
제. 다 얼씨구. 어이.
천리 안장 나를 보내고
얼씨구. 어머.
오날이나 소식이 올거나 내일이나 기별이 올거나 기다리고 밤에 있다가
어디? 어?
서산에 해나 기울어지니 출분망이 몇 번이며
얼씨구.
바람 불고 비주 주난지 그려 망이 몇 번이나 하되며 사중 홍안거래
어디? 어머. 아이씨. 예.
편지를 뒤져 놓으며
예.
상사고 단장회는 주야 소심을 맺혔구나.
아이씨구. 음.
조총환도를 드러매고
아이씨구.
역자 소전을 썩고
아하.
세상아 초석이로구나. 만일 객사를 허으면 갱이라서 안장을 하며
골포 사장의여 어쩌서 오연은
어이.
밤에
좋다.
내려 손뼉을 두다리며 보여 날려주니가 두이 뜨란 말이냐 이리 사친 십이 시로 오구나.
어이. 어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추임새가 너무 안 나오고 있으니까 일 인당 추임새 두 번씩 하는 걸로 제가 배정을 해드릴게요. 일 인당 두 번씩 꼭 하세요.
하나의 흥어
이제 부모 생각도 하고 자식 생각도 했으니까 누구를 생각할까요? 연인, 그쵸. 아내 생각, 아내 생각 들려드리겠습니다.
하나의 자식 두고 보아라 울명심야 저가마기 암창을 부르 쓰고 반공아 풍도 높이 떠서 까우 까우 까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울고 가니 조조 듣고 묻는 말이
좋다. 하이. 시.
저가마디 여명고 좌우 제장이었자 달밝음에 별이 드무니 가마귀가 새벽인가 하야 남으로 떠나버리다.
음. 그렇지. 어이.
조조 듣고 지흥이 도도하여 근지의 벌쓰되
시.
명성이에 보자.
어이.